네, 사 번 문제 풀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차함수에 접하고 기울기가 이인 직선의 y절편을 구하시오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녀석이, 그러니까 이 이차함수에 접하고 있는 친구가 직선이라는 힌트를 줬기 때문에 이때 방정식은 일단은 y는 mx 플러스 n꼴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볼 거예요. 물론 직선의 방정식 중에서는 x는 k다 꼴의 어떠한 이제 어, 특수한 형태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울기를 얘기할 수 있는 상황에 직선을 언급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y는 mx 플러스 n꼴의 형태로 최대한 주어진 직선을 나타내려고 합니다. 이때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설정을 한 상태에서 플러스 n에 대하여 현재 지금 기울기가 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기울기가 이이므로 먼저 채워놓을 수 있는 거는 y는 이엑스 플러스 n이다 라는 식으로 표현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십일과 그리고 y는 이엑스 플러스 n과의 관계를 생각을 해보시면 될 텐데 이 친구들이 지금 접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접하는 상황은 이 두 등식이 동일하다라고 표현을 했었을 때 판별식이 영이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한쪽에 이항을 전부 다 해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십일 마이너스 n은 영에 대한 식이 나올 거고요. 여기에 대한 판별식 d 만들어주시면은 어, 지금 보니까 일 차항의 계수가 짝수죠? 짝수니까 짝수 공식 써볼게요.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십일 마이너스 n 이 친구가 지금 영 나와야겠습니다. 두 조건을 이, 이 두 식이 두 함수식이 동일하게끔 나오는 그러한 x값 또는 y값에 대해서 그 접점이나 교점의 개수가 한 개가 나오므로 중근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판별식이 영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분의 d가 영이 나오고 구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n이 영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n 구하는 게 일단은 주 목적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괄호 밖으로 뽑아주시면은 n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겠고요. 따라서 n은 이다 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내가 구하고자 하는 직선의 방정식은 지금 이러한 형태인데 이 방정식에서 n 값이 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는 직선 같은 경우에는 결국 y는 이엑스 플러스 이가 되겠고요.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게 뭐였냐? y절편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y절편은 끝에 붙어있는 상수 이다 라고 해주시면 끝나겠습니다. 그래서 사 번 문제 정답은 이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겠죠.